니코틴 배출 관련 담배 피우시는 분들의 희소식. 안녕하세요. 유익한 건강정보 알려드립니다. 일본인은 한국인보다 흡연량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통계상으로 폐암 환자가 적다고 합니다. 왜일까? 분석을 해봤더니 차를 많이 마신다 라고 합니다. 몸속의 독소나 니코틴을 배출하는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담배 때문에 폐 건강이 걱정되셨던 분들께 오늘은 부담 없이 꾸준히 시도해 볼 수 있는 자연 습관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하루미츠 말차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흡연은 폐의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높이고 니코틴과 여러 유해물질이 몸속에 쌓이기 쉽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몸 안 노폐물을 줄이고 폐를 지킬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하시죠. 하루미츠 말차는 일반 녹차보다 훨씬 풍부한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고 폴리페놀과 엽록소가 가득해 체내 유해물질 배출을 돕는 보조 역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폐 건강과 관련해서는 항산화 작용이 이지씨지으로 활성산소를 줄이고 폐세포 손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항염 성분이 기관지와 폐에 생긴 염증 반응을 가라앉히는 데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말차가 니코틴을 직접 제거하는 약은 아니지만 금연이나 흡연 줄이기에 도전하는 과정에서 보조 습관으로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섭취 방법 and 현실적인 팁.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루 한 잔, 많아도 두 잔 정도를 꾸준히 마셔보세요. 아침에 따뜻하게 한 잔, 저녁 식후에 한 잔 루틴을 만들면 지속하기 쉽습니다. 속이 약하신 분들은 우유나 오트밀크와 함께 말차 라떼로 드셔도 좋습니다. 특히 미세먼지 심한 날엔 따뜻한 말차 한 잔이 몸과 마음 모두를 편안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본 영상은 일반 건강정보 제공일 뿐 치료나 의학적 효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흡연 관련 질환이나 특별한 건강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꼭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담배로 지친 폐, 작은 습관 하나로 조금씩 지켜보세요. 서로 응원하며 건강한 습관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항산화 엽록소의 힘으로 보조적 해독 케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건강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